We know President Putin's playbook. Freeze and starve Ukrainians, force them from their homes now, throughout the winter, and for as long as it takes for Ukraine to succeed. We will maintain and bolster our security, humanitarian and economic support for Ukraine. 미국은 우크라이나가 겨울을 버틸 수 있도록 전력망 장비 구매에 5,300만 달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이런 내용을 루마니아 수도 부크레슈티에서 열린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외무장관 회의에서 발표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로 접어들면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내 에너지 시설을 겨냥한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공격은 올겨울 우크라이나의 전력과 가스 부족 상황을 더 부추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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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옌스 스톨 텐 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러시아가 겨울을 전쟁 무기로 사용하려 한다며 나토는 러시아 공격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은 우크라이나 내 에너지 시설 복구를 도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